안녕하세요, 쫀입니다. 지금 태조궁 호텔 1층에 카페 나와 있는데 앞에 보시면 바나나가 많습니다. 지금 태조궁 카페가 그냥 쫀이 아니라 바나나 존이 됐습니다. 그래서 안에 한번 보시죠. 보시면 이렇게 바나나가 엄청 있습니다. 저희가 카페 리뉴얼하면서 바나나 음료를 좀 개발하려고 하는데 이게 품종 자체가 베트남산의 스텔라라는 품종인데 쿠팡에서 검색해 보시면 한 6,000원 정도 가격이 나와요. 완전 A급은 아니지만 그 B급 이상 되는 상품들을 단돈 3,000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에서 바나나 음료 같은 것도 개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바나나도 값싸게 사가시고 또 시음도 해보시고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진열된 상품 중에 이렇게 보시면 가까이 와서 이렇게 보이나요? 이 정도 상품입니다. 사실은 저희가 6,000원짜리 3,000원에 팝니다. 3,000원. 오셔서 한 손씩 사가시고 저희 바나나 구출을 해야 되는데 저희를 구출해 주셔야 돼요. 많이 사주셔서. 이 지역에서 유의미하게 과일을 가지고 유통하는 피클이라는 국현명 대표님과 함께 이 구출 작전을 같이 나갈 예정입니다. 피클과 1% 그룹 그리고 태조궁 카페에서 바나나 구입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